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971년생 돼지띠의 2022년 운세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병일간, 정일간, 그리고 무일간, 기일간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병일간, 정일간의 재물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운 자체는요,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상반기와 하반기에서 느끼는 감은 상당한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반기까지의 재물의 흐름은요, 상당히 순탄하고 좋은 편입니다. 다만 하반기에 들어서면서부터 서서히 재물의 흐름이 조금씩 막힌다, 이런 느낌을 가지면서 한 2, 3년 후에는 재물이 꽉 막힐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투자는요, 가능한 분야와 손실 분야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또 자격 취득을 위해서 자기의 자신한테 투자하는 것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주식이나 코인 등 투기성 상품에 대한 투자는 손실이 날 가능성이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떤 투자의 수익성은 상당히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야에 대한 투자는 하반기에는 조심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병일간이나 정일간의 취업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취업운은 상당히 좋습니다. 새롭게 취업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 재취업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또 내가 직장을 하나, 이 A란 직장에서 B란 직장으로 이동하는 거, 이런 경우도 모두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적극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취업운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가능성이 높으니 도전하라는 걸 결론을 맺겠습니다. 자, 장사나 사업을 한다면 업종마다 잘 되는 분야와 조금 조심해야 될 분야로 나눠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식업이라든가 학원업 또는 컨설팅업 아니면 기술사업 같은 경우는요, 아직 낙관하기 힘들고 점점점 어려움에 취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야는 조금 축소하거나 내가 내실을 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로 확장을 하는 투자를 해서는 안 될 분야로 보입니다. 확장 금지하시고요. 그런데 만약에 정부라든가 지방자치단체 또 그 큰 회사와의 계약에 의한 사업을 하는 것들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주로 납품 계약을 하거나 용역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하도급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새롭게 어떤 그 새로운 계약 관계를 맺어서 하는 것, 또 프랜차이즈업 같은 경우도 이런 쪽에 속합니다. 이런 쪽은 요식업이라도 프랜차이즈 속성이 강한 쪽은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개인 브랜드를 하는 요식업은 힘들 것이지만 이런 쪽에 큰 계약에 의해서 의하는 프랜차이즈 요식업은 그런대로 손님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임대사업이나 시설 임대사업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는 분들은 아마 돈의 현금의 흐름이 좋을 것이라 예측되고요. 대인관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대인관계는 상당히 확장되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많이 만나고 또 내가 일로서 일과 관계된 대인관계가 확장되다 보니까 그만큼 스트레스가 커진다는 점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내가 새로운 일을 하거나 뭔가 내 사업이나 장사나 아니면 직장 일을 할 때도 일의 진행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대인관계는 확장되는데, 그런 확장되는 인간관계가 나한테 스트레스로 작용하는 걸 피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또 여성들은 남자들의 도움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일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대인관계 자체는 확장되고 넓어지지만 그로 인해서 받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느냐가 굉장히 큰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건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건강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건강을 좀 돌봐야 될 시기에 온 것 같습니다. 또 새로운 질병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치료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내가 그동안 많이 무리하고 노력했지만 그것이 몸에서 어떤 부하가 걸리거나 아픈 곳이 이때 발견되기도 하고요. 새로운 병을 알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치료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물론 건강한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병일간이나 정일간의 기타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새롭게 자기 일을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 부분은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 내가 음식점을 창업하거나 아니면 학원업을 하거나 컨설팅업을 하거나 기술사업을 에 대한 것들을 내가 창업을 새로 시작할 때는 상당히 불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큰 조직에 용역을 제공하거나 납품을 하거나 또 하청 계약을 맺는 것, 이거는 가능합니다. 또 만약에 요식업이나 제조업, 아까 서비스업에 대한 창업은요, 앞으로 3, 4년 후 쪽을 쭉 놓고 봤을 때 손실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창업을 제한하는 것이 좋다. 요걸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무일간이나 기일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재물 흐름을 보면요, 상반기와 하반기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자, 상반기에는 대체로 순조롭습니다. 또 하반기에는 막힘이 좀 막힌다는 감을 갖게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한 2, 3년 후에 어떤 자금 흐름이 막힐 일들을 사실은 이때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2, 3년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거를 2, 3년 전에 시작해서 그것이 원인과 결과로 되기 때문입니다. 재물 흐름 자체는 한 해만 보면은 흐름은 좋다. 하지만 그 해의 투자는 향후 2, 3년 후에 자금을 압박하고 자금의 흐름을 꼬일 수 있는 원인으로 된다는 점. 그래서 향후를 대비했을 때 투자를 크게 한다는 것은 말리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무일간과 기일간의 취업운을 보겠습니다. 취업운은 매우 좋습니다. 좀 눈높이를 높여도 좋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재취업도 가능하고요. 또 직장을 옮기는 것도 가능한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자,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큰 조직과 계약할 일이 생기는데요. 이거는 보통 정부도 되고요, 지방자치단체도 되고요. 큰 기업이나 단체 이런 데와 아니면 학교 이런 데와 계약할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또 고객이 갑자기 늘어나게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나한테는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한테는 기회가 되고요. 이것이 자금의 흐름을 좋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이 향후 5, 6년 동안 계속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때 바짝 벌어서 알토란 같이 좀 내가 저금을 좀 해가면서 수익을 챙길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계속 투자하는 거는 불리하게 작용한다는 겁니다. 자, 대인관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금전운이 좋아지니까 대인관계도 상당히 호전됩니다. 또 남자 여자 모두 새로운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운인데요. 이 부분은 자기의 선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가 놓인 상황과 상대가 놓인 상황이 서로 다르고, 또 어떨 때는 배우자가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어떤 때는 배우자는 있지만 관계가 몹시 안 좋아서 배우자가 없다고 느끼는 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자기의 선택에 따라서 이성관계를 좋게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나쁘게 가져갈 수 있는가를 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중요한 거는 새로운 이성을 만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이고, 이성의 호감을 가질 수 있는 확률 또한 높아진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무일간과 기일간의 건강을 한번 보겠습니다. 건강은 좋아지지만 좀 답답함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내 시간을 내가 마음대로 못하다 보니까 일은 잘 되고 돈은 버는데 나는 그 일에 얽매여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취미 활동도 잘 못하게 되고 내가 휴식도 잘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좀 답답해지고 겉으로 보기엔 일은 잘 돌아가는데 나는 답답함을 호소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타 부분에서는요. 하반기부터, 그러니까 2022년 하반기부터는 사업과 투자의 규모를 조금 축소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계속 뭐 돈 잘 벌 때 계속 투자해야 된다 이러면 큰일 나게 됩니다. 이때는 온전히 확대보다는 실속을 차리고 점점 나중에 한 2, 3년 후에 안 좋아질 걸 미리 대비해서 축소하고 가장 이익을 많이 남길 수 있는 구조를 계속 연구하셔야 됩니다. 또 몇 년 후에 다가올 재물의 흐름이 불리함을 대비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바로 이 말입니다. 자, 오늘은 1971년생 돼지띠 분들의 2022년 운세 세 번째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